우리는 왜 눈썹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냥 얼굴에 난 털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눈썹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첫째, 눈썹은 땀이나 비가 눈에 들어가는 걸 막아주는 자연적인 차단막이에요. 이마에서 흐르는 땀방울이 눈썹의 아치 모양을 따라 옆으로 흘러내리도록 도와주죠. 둘째, 강한 햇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작은 모자 역할도 해요. 눈썹이 햇빛을 살짝 가려줘서 눈부심을 줄여준답니다. 또한 눈썹은 우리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아주 중요한 도구예요. 화났을 때 찌푸리거나 놀랐을 때 번쩍 치켜뜨는 것처럼 말이죠. 눈썹의 미세한 움직임만으로도 우리는 수많은 감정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눈썹은 멀리서도 사람을 알아보게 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눈이 없는 얼굴보다 눈썹이 없는 얼굴을 알아보기가 더 어렵다고 해요. 그만큼 얼굴 인식의 핵심적인 부분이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눈썹은 단순히 보기 좋으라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눈을 보호하고 감정을 표현하며 서로를 알아보게 돕는 다재다능한 신체 부위랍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